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정우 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우리 일동제약에 대해서 브리핑 좀 시작을 해볼 텐데요. 가장 중요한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뭐 조금 상승했다가 조정받았고요. 또 상승하면서 조정받고 있는 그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 일동제약이 안전하게 더 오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가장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그럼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일동제약은요, 현재 시점에서도 불구하고 이 차 상승을 더 강하게 보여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게 중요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왜 지금이 좀 중요하냐? 자, 여러분들 시장 자체가 너무나도 긍정적입니다. 어, 보시면은요, 잭슨황, 이재용, 정의선 치맥을 먹고 있다. 근데 여기서 로봇 관련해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갑자기 여기서 어 이거는 우리 종목은 제약바이오인데 로봇과 무슨 관련이 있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연관성이 있어요. 잘 봐요. 로봇 관련해서 로봇 에이아이, 여기에 들어간 에이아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 필요한 저, 에너지, 원전에 대한 에너지, 그리고 그걸 이어주는 전선입니다. 이게 현재 테마로 연결이 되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 로봇 하면은 지금 삼성이 로봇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먹고 있죠. 삼성 이재용과 잭슨황, 자, 같이 지금 식사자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관련 종목들이 언급 나오자마자 로봇주는 벌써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에 나와주고 있는 어, 지금 관세에 대한 부분도 제약을 현재 풀어주고 있는 상태죠. 근데 여러분들 앞으로 조금 더 나아가서 이재용 회장이 반도체에 이어서 바이오까지 관심을 가지겠다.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우리 종목도 함께 테마로 연결이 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와 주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어, 물론 이러한 부분은 어느 정도 대중화된, 그러니까 같이 테마로 연결을 받고 있는 시점이다라는 것입니다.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그 외 일동제약 안에서 모멘텀을 체크를 해봤었을 때 보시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빅파마들 실패한 저분자 비만 알약이 일동제약에서 첫 기술 수출을 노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일동제약 화이자 류수를 넘었다. 경구약 비만 치료제 기술력을 증명해 나가고 있다. 지속적으로 저평가만 되었다. 이거 언제 나왔을까? 이일날 나왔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과 함께 지금 공시까지 우리가, 저는요 솔직히 여러분들 차트 보고 뉴스 보고 끝이 아닙니다. 공시에 대한 부분, 상황이 어떻는지, 수출은 실제로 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계약이 어떻게 나왔는지 공시로 우리가 모두 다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최대 주주에 대한 소유 주식 변동 신고서까지 나와주면서 주식을 누가 더 많이 가지고 있고 그 사람이 어떠한 영향을 주고 있는지까지 알아낼 수 있다. 추가적인 상장 십이 전환. 자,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만약 어, 요거를 설명을 해드리면 구월 팔일날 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렸습니다. 근데 이 전환사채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께서 실질적으로 주식으로 변환하지 않고 그냥 이자 몇 프로 받고 그냥 끝낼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걸 주식으로 변환했다. 더 오를 수 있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주식으로 바꾼 겁니다. 이자를 받지 않고. 자, 그러다 보니 이러한 부분을 하나 둘씩 살펴본다면 일동, 아, 일동제약은 언제까지 더 오를 수 있는지에 대한 기대감도 우리가 알아낼 수 있겠죠. 자, 오늘 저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일동제약을 체크를 하신다면 저는 이 차 상승을 보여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다가가셔야 돼요? 첫 번째, 그러니까 언제 우리가 수익 매도를 해야 돼? 가장 높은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 있냐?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두 번째 무엇이 있냐? 현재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에 대한 영향과 기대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 기대감이 어떻게 영향을 받았는지, 그러니까 그 일정에 대한 부분을 제가 공유를 해드린다는 것이죠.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이유들이 실제 우리 일동제약 공시에 대한 부분 오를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요렇게 언제 수익 매도해야 되는지, 그리고 기대감에 대한 일정을 공유해드리고요. 그리고 그 이유가 어떻게 나와주고 있는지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한 부분을 알려드리면서 현재 시장이 왜 이렇게 영향을 받고 어떠한 이유가 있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요, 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요걸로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브리핑 본격적으로 시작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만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우리 종목이 현재 시점과 동일하게 왜 이 차 상승을 더 보여줄 수 있는 명확한 이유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현재 시점과 동일하게 외국인 매수세가 더 강하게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요, 트럼프는 우리나라에서 한국과 미국 정상회담에 대한 부분으로 지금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계속 언급하고 있죠. 경제에 대한 부분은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바로 관세에 대한 부분을 풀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게 관세에 대한 전쟁이죠. 근데 정말로 긍정적이게도 우리나라를 겨냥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중국을 지속적으로 겨냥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어느 정도 협의만 된다면 관세에 대한 부분은 지속적으로 풀어주겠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관련 종목들이 빠르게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와 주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종목과 너무나도 동일하게 함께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단순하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한국은 결혼만큼 특별한 관계다라고 트럼프가 언급을 하고 있고요. 무역 협상 타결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러다 보니 외국인 매수세가 우리나라에 지속적인 현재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번 주 일정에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기대감과 함께 우리 종목이 현재 이 차 상승을 더 크게 보여줄 수 있다라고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첫 번째, 공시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일정에 대한 부분, 트럼프가 어떻게 이야기하냐에 따라서 관세에 대한 부분이 풀어주는 그 타이밍과 함께 기대감으로 우리가 수익 매도를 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 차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의례적으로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요.
이 차 상승 언제 수익 매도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앞서 뭐라고 얘기했죠? 트럼프가 우리나라와 우호적인 협상을 진행할 것이다. 그래서 관련주들이 이렇게 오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 준비한 부분으로는요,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 한 가지 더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말씀드린 것처럼 중장기 종목 아니고 바로 단타 종목입니다. 현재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어제 날까지로도 이렇게 크게 나와줬는데 아직 상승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저는 지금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분들에게 보내드리냐? 저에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저 구독자예요 라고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이 단타 종목명과 그리고 어떤 식으로 수익 매도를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이 종목이 왜 오르는지에 대한 이유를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실 텐데요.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사로 자, 이렇게 단타 종목을 자, 이렇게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확인 한 번씩 꼭 해주... 자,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죠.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지금부터 우리 단타 종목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은요, 저희가 이렇게 구독자라고 인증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제가 최근에도 보여드린 것처럼 우리 단타 종목 지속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냈었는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저는 그 어떠한 대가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걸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 어떠한 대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걸 강조해서 말씀드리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어, 지금부터 종목명과 왜 오르는지 이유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브리핑 시작할 테니까 영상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랄게요. 중요한 거는 아무리 세력들이 이렇게 장난치든 저렇게 장난치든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먼저 차트만 알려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요, 보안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를 하나도 빠짐없이 먼저 문자로 좀 보내드리기 전에 어, 영상에서 모두 공개를 하게 된다면 조금 꼬일 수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느 시점에 잡으셔야 가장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브이아이피 종목 딱 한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저와 똑같이 따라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종목부터 공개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정말로 오랜 기간 동안 하락만 지속적으로 보여주었었고요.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부터 매집을 했다면 이천이십오 년 현재 사이에 빠르게 이렇게 물량을 모아갔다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지속적으로 자기들끼리만 매수하고 매도하면서 자전거래를 하면서 주가 자체는 올리지 않고 최저점으로 계속 나쁘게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알아본 결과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함께 가지고 올 수 있는 이러한 공시를 저희가 먼저 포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 어떻습니까? 원전에 대한 부분, 트럼프가 이천오십 년까지 네 배 이상 높이겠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어, 미국과 원전, 러시아, 중국까지 지속적인 상승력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부분을 함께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아직 상승은 명확하게 시작하지 않았다. 너도 나도 핵에 눈독을 들이면서 에이아이 원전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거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리튬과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빠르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현재 시점 제 영상을 보셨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저 김정우 차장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 종목 함께 따라오시면서 큰 수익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종목부터 먼저 어, 종목에 대한 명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면은요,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냐, 이런 식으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당연히 이 종목이 왜 오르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부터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요, 여러분들에게 그 어떠한 대가라든지 돈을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만약 혹시라도 제가 돈을 요구한다면 바로 저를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많이 요청하셨었던 이 조건 검색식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이 아실 거예요. 종목 수가 몇 천 가지 이상이지 않습니까? 저 또한 이 종목들을 하나둘씩 계속 쳐다보면서 단타를 하는 게 아닙니다. 네, 저 또한 단타에 대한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정말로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만 딱 생각을 하신다면 단타 너무나도 잘 먹을 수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종목이 너무 많아서 저도 제가 설정해 놓은 이 조건 검색식을 지속적으로 활용을 하면서 하루에 딱 십 퍼센트 정도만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 조건 검색식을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많이 요청하시고 제 영상에서도 많이 또 비춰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또 궁금해하셔서 제가 드디어 오늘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사용이 되고 있냐? 어, 지금 실시간으로 보시면은요, 제 조건 검색식에는 바로 요렇게 어, 나옵니다. 하루 오전에 한 두 개에서 다섯 개 정도만 종목이 나와요. 대신 많이 나오진 않지만 확률이 정말 높습니다. 조건 검색식에 요렇게 오전에 바로 뜰 거예요. 물론 이 종목 하나만 뜬다 그러면 처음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부분은요, 첫 번째 조건 검색식이 뜨는지를 확인하시고요. 어, 분단이죠. 시작하면은 여기 바로 아래 보시면 여러분 화살표 보이시나요? 이게 화살표가 제가 설정을 해둔 게 바로 매집 신호라는 겁니다. 단타 매집 신호겠죠. 이 매집 신호를 딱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들 오전장에 이렇게 화살표들이 나옵니다. 이 화살표를 체크를 해주시면은 매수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다시 이야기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이렇게 조건 검색이 뜨는 걸 확인을 해주시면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죠. 두 번째 같은 경우 여기 바로 아래 화살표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쭉 보시면 지금 몇 프로 정도 올랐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 시작하고 십일 퍼센트 정도 안전하게 나와주었다. 근데 제가 뭐라 그랬죠? 최대한 여러분들께서는 오전장에 진행하실 때 십 퍼센트 정도만, 우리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십 퍼센트만 단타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죠. 물론 종목이 다른 종목도 올라온다면 똑같이 해주시면서 딱 십 퍼센트 정도 나왔을 때 수익 매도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물론 제가 뒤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중장기적으로 하는 종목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우리는 십 퍼센트만 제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이 조건 검색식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만 안전하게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이 조건 검색식 지금부터 나눠드릴 테니까요. 어, 동일하죠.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입니다. 여기 전화번호로 저에게 어, 저 구독자예요 라고 인증 보내주시는 분들은요, 어, 오늘입니다. 오늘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따로 조건 검색식 식을 여러분들에게 설정하실 수 있도록, 특히나 초보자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는 조건 검색식이 이번이 처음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 걱정 없습니다. 처음이시든 오늘 어, 이렇게 초보시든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설정하실 수 있도록, 그게 어렵다면 제가 직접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똑같이만 따라 하시면서 정말로 초등학생 이 학년, 삼 학년도 할 수 있는 그림 맞추기 수준이거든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어, 거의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 사십 대 초부터 육십 대에서 칠십 대까지 다양하게 있다는 걸 저도 노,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설정하시는데 그 어떠한 걱정 없다, 필요 없다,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조건 검색식은 다른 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어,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겠지만 여러분들 절대로 다른 분들에게는 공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 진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나눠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다른 분들에게는 공유하지 말아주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진짜 구독자분들 중간에 제가 이거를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많이 궁금하신데도 불구하고 중간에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제가 돈도 받고 있지 않고 구독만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으니까 공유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만 사용하시면서 돈 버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어서 제가 준비한 이번에는 중장기적인 종목에 대한 이유들 계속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어떤 식으로 브리핑하고 공시는 또 어떻게 보는지 요것도 같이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언제였습니까? 구월 팔일이었었죠. 여러분들에게 로보스타 매수가 이만 팔천육백 원 목표가 팔만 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구간 터치라인 나와주자마자 신호가 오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 달에 딱 한 종목만 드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로보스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가 똑같이 따라오신 분들 미국 비전 센서 스타트업의 추가 공급을 언급하였다. 새로운 로봇 에이아이에 대한 협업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기술을 저희가 체크를 한바 동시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때가 이만 팔천육백 원이었으니까요. 최근 최고치 칠만 육천구백 원, 거의 칠만 칠천 원까지 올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중요한 거는 단순하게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매도가 그냥 이렇게만 말씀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공시에 대한 부분, 이번 어, 이천이십오 년 팔월 달부터 제가 로보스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기 보고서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언급이 나오다. 여기 보시면은요, 어, 전반적인 사업 주요에 대한 내용과 매출에 대한 수주 상황을 체크를 해봤었을 때 그냥 단순하게 로보스타가 매출만 올리고 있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협업을 통해서 진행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자, 공시를 보면서 가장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돈을 벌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꼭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최근 개인 외에 내부자 거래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외국인 비율에 대한 부분, 상대적으로 수익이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부분입니다. 제가 이걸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부분은요, 단순하게 종목 하나 띡 드리고 끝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드리고 있다라는 걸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단기 추천주 너무나도 좋지만은요, 제가 안전하게 나와주고 있는 정말 한 달에 딱 한 종목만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고, 바로 내일 여러분들에게 추천주를 드릴 바로 이 종목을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그 어떠한 대가도 받고 있지 않고요, 구독, 나 실제로 구독자다 라고 저에게 인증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공시에 대한 내용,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어떻게 내부자들이 거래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상승하는지에 대한 이유들과 가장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하시고 얼마에 매도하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정확한 부분 지금부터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요, 시장에 대한 변화는 지금 벌써 시작을 했습니다. 구월 중순 미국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을 정말로 진행을 하였고요. 우리나라는 부동산에 대한 부분으로 이 법이 현재 바뀌고 있습니다. 돈이 어디로 모일까요? 주식으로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금에 대한 흐름을 어느 정도만 이해하신다면 지금이 정말 마지막 기회라는 걸 저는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 김정우 차장이 준비한 종목 자신있게 제 이름 걸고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무료로 종목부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월봉으로 이 종목 거래량이 빠르게 튀어왔고 지금이 기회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요, 분봉, 주봉, 일봉 모두 다 체크를 하고, 그리고 이 종목이 왜 명확히 차트적인 부분으로 매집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시간에도 제 영상 꼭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감사하게 여기까지 읽어주셨기 때문에 빠르게 종목 드렸으니까 다음 시간에 찾아오시면서 수익을 보고 있다, 이러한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